안녕하세요. 또리스토리의 또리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김제와 익산 사이에 위치한 군덕면에 와 있습니다. 왜 왔냐? 음, 오늘은 명천 슈퍼 식당의 제육볶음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. 음, 저도 한 번도 이렇게 가보질 않았는데요. 여기 백종원의 삼 대 천왕하고 그 모닝와이드에서 이렇게 소개를 했대요. 그래서 거기가 그 정육점하고 식당 그리고 슈퍼까지 해가지고 이제 고기도 신선한 고기를 먹을 수도 있고 이제 좀 고기 퀄리티도 좋다고 해서 이렇게 와봤습니다. 여기 명천 식당 슈퍼라고 써있네요. 그리고 네, 식당 안에 들어왔고요. 그 굉장히 특이한 게 그 식당에 앞에 슈퍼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슈퍼를 가로질러야 안쪽으로 들어와야 이제 식당에 들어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밖에는 테이블 식당도 있고 이 안에는 이제 이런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메뉴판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생삼겹도 팔고 김치찌개, 그다음에 제육볶음, 갈비찜, 뭐 이것저것 하고, 예, 그때 백종원의 삼 대 천왕 한번 나왔다고 했잖아요. 보시면은 이렇게 사진이 걸려 있어요. 그리고 음, 식당 반찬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김치 색, 색깔도 좋고, 예, 메뉴가 나왔습니다. 바글바글 하는 게 엄청 소리가 좋고요. 양념도 어, 아주 진하긴 건, 진한 것 같진 않은데, 예, 어, 배추? 배추만 좀 들어있는 것 같네요. 들어있는 것은 딱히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열고 보시면은
어서 오세요.
냄새가 아주 좋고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약간 한약 냄새가 나요. 그래서 굉장히 고소하고 다른 반찬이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네요. 이거는 이거랑 한번 먹어볼게요. 그러면은 국물에 제육볶음 국물에 밥도 한번 얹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물이 별로 없, 없긴 한데요. 이렇게 넣어서 비벼서 이렇게 오히려 고기 먹는 것보다 이게 밥 비벼 먹는 게 더 맛있네요. 네, 오늘도 다 깨끗하게 먹었습니다. 뭐 반찬은, 반찬에는 손을 안 건드렸는데 이렇게 밥이랑 고기를 다 먹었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 분이고요. 촬영을 위해서 좀 약간 일찍 왔거든요. 사람들이 몰리기 전에. 이렇게 원활한 촬영을 위해 좀 일찍 왔는데, 아, 눈 깜짝할 때 <laughs> 다 먹어가지고, 예, 정말 맛있게 먹었네요. 그러면은 다른 맛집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